자, 지금은 툭툭이를 타고 <clears throat> 이동 중인데요. 이건 툭툭이를 타도 더운 건 어쩔 수 없나요? 여기는 도로가 그저께서 좌회전, 우회전, 유턴이 따로 없습니다. 그냥 대가리만 밀면은 우선권이 있고요.
국방부입니다.
여기는 국방부라고 합니다. 유일하게 공원이 조성되어 있고요. 예. 근데 요즘 낮에 더워서 사람들도 없네요. 아우, 더워. 자, 여기는 리버사이드 왕궁이 사는 곳이랍니다. 어디 가나 왕은 잘 사네요. 국민들은 굶어가는데 여기 외국인이 참 많이 온다고 합니다. 외국인 많이 보이죠? 예. 하고 여기는 되게 왕궁이 산다고 합니다. 왕 찍었고요. 그리고 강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강이 어떤 강이죠?
메콩강입니다.
예, 여기가 그 유명한 메콩강이라고 합니다. 아유, 더워. 현 주민들이 많고요. 아, 또 외국인 한번 찍어주시고요. 확실히 바다라, 아니, 강이라고 또 시원하긴 하네요. 여기 밑에 못 내려가죠?
내려갈 수 있어요.
아, 내려갈 수 없구나.
계단.
자, 메콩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하수도가 다 가는 거네.
아니요.
아. 날 찍어야지, 날 찍어야지. 죄송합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술을 먹으러 온답니다. 밤에 보면은 현지인들이 이렇게 쭉 이렇게 앉아서 술을 먹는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시 운전대를 잡았는데요. 여기는 신호가 저렇게 숫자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로 해서 미리 갈 수 있고요. 근데 그 숫자가 아무 의미가 없으니 얘들은 질서를 안 지키니까요. 예, 막 걸어 댕기고 난리가 납니다. 좌회전도 없고 직진도 없고. 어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막 들어와요, 막 들어와. 아주 겁납니다. 저는 지금 혼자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긴장이 되는데요. 한국에서도 운전을 많이 해봤지만은 타국에서 이렇게 혼자 운전하려니까 굉장히 떨립니다. 길도 헷갈리고요. <laughs> 잘 모르겠지만은 어떻게든 잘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도로는 개판입니다. 아주 그냥 도로상도 별로 안 좋고요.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서 얼룩겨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현지 시장을 갈 건데요. 냄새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무장을 해야 되는데요. 아, 냄새가 끝내줍니다. 저 앞에 보이시는 저기 현지인 친구와 함께 시장을 들어가는데요. 잘 보이나 모르겠네. 아, 어우, 냄새. 냄새가 끝내줍니다. 예, 지금 현지에서 지금 막걸리 잔을 살려고 하는데요. 2000리엘?
17កាក់
모이돌라?
2008
뿌이밥 돌라? 여기도 똑같이 비싸네요. 덥고 사람 많고 좁고, 와, 끝내줍니다. 사람 사는 곳은 다 같네요. 사람들이 저를 이상하게 봅니다. <laughs> 그죠?
នេះ5 1 2 OK 3 4 5
1, 2, 3, 4, 5. 예. 모이삐안.
1 1 2 3 4 5
예, 예, 친구들 지금 너희들 줄 티를 샀단다. 시장에서. 엄청 덥구나. 그래서 깎았다, 깎았다.
ទៅវិញទៅកូរ៉េ វិញ ទៅថ្ងៃណា
똥걸레. 예. Thank you.
អរគុណ ច្រើន
Thank you. 예. 아유, 여기서도 동대문처럼 돈을 깎는단다, 얘들아. 어디 가나 똑같네. 네, 지금은 배 상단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무섭습니다. 이건 배 위 스노클링 하러 가고 있습니다. 기울어지네. 왼쪽 오른쪽으로. 확실히 이러니까 놀러 온 기분이 나네요. 네, 지금 한 포인트를 지나서 다른 포인트로 이동 중인데요. 배 앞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하늘이 굉장히 맑고요. 바람이 좀 부는데 바다가 좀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놀러 오세요. 여러분 놀러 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스노클링 장소 도착했고요. 사람들이 스노클링 하고 있죠? 보시면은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오네요. 오, 물은 깨끗합니다. 저도 들어가 볼게요. 지금 산을 건너서 걸어왔는데, 와우, 바다빛이 끝내줍니다. 숨차. 아, 역시 외국인들은 좀 자연스럽네요, 뭐래도. 아, Yes! 외국인들 참 자연스럽죠? 저쪽에 아, 아주 아름답습니다. People, people. 여기는 해변이 너무 강렬하고요. 뜨겁습니다. 하지만 한국 어디보다 더 <laughs> 아름답습니다. 어우, 더워. 아.